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한남동그집 수원 호매실점입니다. 네. 그냥 이제 제가 전에 이제 다른 거를 하다가 좀 쉬었어요. 쉬다가 이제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갈구에 의해서 이제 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이제 요거를 한번 보고는 얘기를 했죠. 이제 전화를 해봤죠. 전화를 했더니 뭐 그냥 잘 응대를 다 해주시더라고요. 예. 체인점인데 여기도 사계진미라고 체인점이고요. 한 3년 했어요. 그냥 제가 전에 고깃집을 했다 보니까 고기 아닌 거를 해볼까? 그러고 약간 고기보다는 술 종류, 주류 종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? 이런 생각에 이런 걸 이제 한번 알게 되고 이제 알아봤죠. 철판 김치 보쌈요. 그냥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잘 먹는 거고, 또 약간 이런 거는 만약에 내가 장사를 하게 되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이제 궁금했고, 또 맛을 대체적으로 보면 음지 요리라고 제일 이렇게 좀 첫 편에 왔잖아요. 근데 딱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이제 고깃집에 비해 갖고 음식 종류가 많고 조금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주위에서 좀 많이 도와주셔요. 지금 현재로는 주위에서 좀 많이 도와주시고. 우리가 이제 상가를 이제 구입을 한 거, 분양을 한 거죠. 예, 예. 근데 요 일대는 고깃집이 많아요. 고깃집이 많고, 근데 우리 요 상가 요 주변은 조금은 약간 고깃집과 밥집이 좀 많고, 다음 블록에는 약간 술 종류의 쪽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한 10시, 11시 되면 약간 조금 어두운 부분이 많고요. 저는 물론 이제 돈을 들여서 좀 이렇게 꾸렸으니까 대박 나면 좋죠. 좋은데 그냥 친절하게 그냥 내 소신껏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.
손님들한테 물론 음식 쪽으로 깨끗하게 뭐 뭐든지 이렇게 그런 거는 그냥 기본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손님에 맞게끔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. 네, 저는 한남동 그집 수원 호매실점 점주입니다. <laughs> 네.